길고 긴 경주를 마치고 마침내 멈춰섰을 때 많은 분들이 예상치 못한 혼란을 경험합니다. 평생을 일터에서 보낸 김용섭 씨도 그러했습니다. 몇 년 전 그는 정년퇴직이라는 해방감을 만끽하며 홀가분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부터는 내 마음대로 시간을 쓰겠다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그 자유는 일주일도 가지 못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갈 곳도 해야 할 일도 없는 막막한 하루가 펼쳐집니다. 넥타이를 메고 출근하던 시절에는 그렇게 그리웠던 자유시간이었건만 이제는 무료함과 공허함이라는 낯선 손님만이 그를 맞이할 뿐이었습니다. 아내와의 대화는 점점 줄어들고 자식들은 각자의 삶이 바빠 먼저 연락하는 일이 드물어졌습니다. 용섭 씨는 문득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겉모습은 변함없지만 왠지 모르게 자신의 존재감이 세상 속에서 서서히 옅어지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매일 아침 티비를 켜고 뉴스를 보지만 모든 세상의 이야기는 자신과는 무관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듣는 분들 중에도 용섭 씨와 같은 외로움과 막막함을 느끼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젊은 시절에는 출세, 성공, 돈을 좇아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그 거친 길을 걸어오는 동안 때로는 사람들과 부딪히고 상처받으며 고통의 순간들을 견뎌왔습니다. 우리는 그 고통을 인생의 일부라 여기며 묵묵히 이겨냈지만 이제는 모든 짐을 내려놓은 황혼의 언덕에서 또 다른 종류의 고통, 즉 무의미함이라는 고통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평생 쌓아 올린 지위와 명예가 사라지고 경제적인 문제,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찾아오는 건강의 이상 신호는 불안감을 가중시킵니다. 이 불안과 고통의 굴레에서 과연 우리는 벗어날 수 있을까요? 인생을 고통이라고까지 말했던 위대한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명쾌한 해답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인생은 고통이지만 우리는 충분히 행복해질 수 있다고 역설했습니다. 평생을 진정한 행복에 대해 고민했던 그 철학자의 지혜를 통해 우리 시니어 세대가 은퇴 후의 황금기를 가장 평온하고 만족스럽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려 합니다. 우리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타인과의 비교와 경쟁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평온하고 만족스러운 인생을 설계하게 됩니다. 더 이상 잃어버린 과거를 후회하거나 오지 않은 미래를 염려하는 일 없이 오늘 지금 이 순간의 잔잔한 기쁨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마음의 자유를 얻게 되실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먹고 마시는 것을 즐기고 강아지와 산책하며 클래식을 듣는 등 자신의 삶을 즐길 줄 알았던 현실적인 철학자였습니다. 그의 철학은 현실을 도피하는 방법이 아니라 이 고통스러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불행의 양을 최소화하고 마음의 평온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실질적인 안내서와도 같습니다. 우리의 인생 후반부는 비록 삶의 고통은 계속되겠지만 그 고통에 짓눌리지 않고 나만의 방식으로 삶을 즐기는 버림의 철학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지금부터 쇼펜하우어가 평생에 걸쳐 고민한 인생을 즐겁게 사는 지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지혜를 통해 은퇴 후의 삶을 인생에서 가장 평화롭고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잠시 다른 생각을 멈추시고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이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처럼 삶의 고통을 이겨내고 행복한 인생을 사는 지혜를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황혼이 더욱 아름다워지기를 바라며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행복을 얻기 위해 무언가를 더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 많은 돈, 더 높은 명예, 더 좋은 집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행복에 이르는 길은 무언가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삶의 불행을 줄이는 것에서 시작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자는 쾌락이 아니라 고통이 없는 상태를 추구한다고 말이죠. 왜냐하면 인간이 느끼는 모든 만족과 행복은 소극적인 성질을 띠는 반면 고통은 적극적인 성질을 띠기 때문입니다. 이 말이 다소 어렵게 들리실 수도 있습니다. 쉽게 말해 우리는 행복에는 쉽게 익숙했지만 불행은 아주 예민하게 인지한다는 뜻입니다. 건강할 때는 건강의 소중함을 잘 모르다가 몸에 작은 염증이나 통증만 생겨도 우리는 그 고통에 신경이 곤두서 불쾌해집니다. 충치의 고통은 뼈저리게 느끼지만 나머지 건강한 치아들이 제 기능을 하고 있다는 사실은 의식조차 하지 못합니다. 행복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이 내게 있을 때는 그 가치를 모르다가 막상 잃고 나서야 비로소 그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인간의 본성 때문에 우리는 행복감에 푹 빠지기보다는 불안과 걱정이라는 불행에 훨씬 더 휘둘리는 일이 많습니다. 특히 은퇴 이후에는 불행을 체감하는 순간들이 더욱 빈번해집니다. 평생 일궈 놓았던 직장에서의 위치, 주변 사람들의 존중, 그리고 안정적인 수입이 사라지면서 상실감은 고통이라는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은퇴라는 것은 단순히 직장을 그만두는 행위를 넘어 사회적 역할과 정체성의 큰 부분을 잃는 경험이기도 합니다. 이때 쇼펜하우어의 지혜는 우리에게 이 흔들림 속에서 마음의 평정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가르쳐줍니다. 무겁게 짓누르는 하나의 걱정거리 때문에 현재의 사소한 즐거움을 위축시켜 마음의 평정을 잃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은퇴 후 자녀 문제, 배우자의 건강 문제, 줄어든 자산에 대한 불안 등은 우리를 끊임없이 흔들어대는 걱정거리가 됩니다. 이런 걱정의 파도 속에서 나의 마음을 다스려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이 불행을 줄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마음의 평정은 외부의 자극으로부터 스스로를 지켜낼 때 얻어집니다. 마치 음식을 절제하면 몸이 건강해지듯이 외적인 자극의 비중을 줄여야 마음의 평온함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퇴직 후에 만나는 사람들의 돈 자랑이나 자식 자랑에 마음이 상하고 질투심을 느끼는 것은 결국 내 마음이 타인의 기준에 흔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불필요한 흔들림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타인과의 비교는 끝없는 고통의 시작일 뿐입니다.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타인과의 비교를 멈추고 질투심을 갖지 말아야 하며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만의 자존감을 굳건히 지키는 일입니다. 내면의 평화를 지키려는 적극적인 노력이 바로 불행을 줄이는 첫걸음이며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쇼펜하우어의 철학에서 배워야 할 귀중한 지혜입니다. 평온함을 얻는 길은 외부의 시끄러운 소리를 차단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관계들을 덜어내야 평온함을 얻을 수 있는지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마음의 평온을 얻기 위해 쇼펜하우어가 가장 확실한 방법으로 꼽았던 것은 바로 사람과의 불필요한 교제를 줄이는 것이었습니다. 인생 후반기에 접어들면 굳이 대화할 가치도 없는 사람들과 억지로 어울리면서 마음이 상하는 일을 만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직업과 관련된 공적인 만남은 끝났지만 동호회, 동창회, 친목회 등 사적인 모임들은 여전히 남아 우리를 괴롭힐 때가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더 나아가 타인이 나의 시간을 방해하게 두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젊을 때는 경력을 쌓고 경험을 넓히기 위해 사람들을 만나느라 정신이 없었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우리는 은퇴라는 값진 시간을 얻었고 이 시간은 누구에게도 방해받아서는 안 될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매일 쏟아지는 자극적인 내용들로 가득한 미디어나 기사들, 역시 우리의 신경을 지나치게 자극하는 외부 요인입니다. 하루 종일 유튜브나 각종 방송을 보느라 시끄럽고 산만한 시간을 보내는 대신 스스로에게 집중할 수 있는 고요한 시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혼자 있는 시간이 편안해지고 내면의 소리에 더욱 귀 기울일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이제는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에 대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삶의 무게 중심을 점차 밖에서 안쪽으로 옮겨야 합니다. 이것은 쇼펜하우어 철학의 핵심적인 조언 중 하나입니다. 무게 중심이 바깥에 있는 사람은 끊임없이 외부적인 가치, 즉 출세, 승진, 명예, 부를 추구하며 각종 모임이나 사교 활동에서 즐거움을 찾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외부적인 환경에 의해 언제든 흔들릴 수 있는 불안정한 토대 위에 세워진 행복입니다. 반면에 무게 중심이 안에 있는 사람은 스스로 고독한 시간을 가지면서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 예술, 시와 문학, 철학 등을 가까이하며 내면의 성찰을 통해 자신을 더 깊이 알아갑니다. 이 정신적인 즐거움이야말로 관심이 밖으로 쏠려 있는 사람이 누릴 수 없는 가장 값지고 변치 않는 행복의 원천입니다. 고독은 결코 외로움이나 소외가 아닙니다. 쇼펜하우어에게 고독은 나의 진정한 모습을 들여다볼 수 있는 가장 친한 벗과 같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우리는 비로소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나만의 내면 세계에 깊이 침잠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시니어 세대에게 주어진 가장 큰 축복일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생계를 책임지느라 혹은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고독할 시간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누구한테도 방해받지 않는 잔잔함을 스스로 찾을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생겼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사람들과의 만남을 줄이고 늘 책을 가까이하며 좋아하는 노래를 듣고 무엇보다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키우기를 권합니다. 독서는 타인의 지혜를 내 것으로 만드는 가장 경제적인 방법이며 명상과 철학적 사고는 복잡하게 엉킨 삶의 문제들을 이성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힘을 길러줍니다. 가능하다면 미술 전시회나 연주회를 찾아 최고의 예술가가 만들어낸 작품을 감상하며 인생의 고뇌에서 잠시 벗어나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좋습니다. 또는 혼자서 자연을 벗 삼아 산행을 하며 자신을 만나는 훈련도 해야 합니다. 이처럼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정신적인 즐거움을 키우는 것은 노년기에 찾아오는 수많은 고통과 상실감을 이겨낼 수 있는 내면의 근육을 키우는 일과 같습니다. 외부의 시선과 평가는 사라져도 내 안의 충만함은 그 누구도 앗아갈 수 없습니다. 외적인 삶의 무게를 덜어내고 내면으로 눈을 돌릴 때 우리는 비로소 삶의 주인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쇼펜하우어가 가장 중요하게 여긴 예술을 통한 고통으로부터의 해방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인생의 고통을 벗고 마음의 평온을 누리는 방법을 예술에서도 찾았습니다. 특히 베토벤 교향곡을 좋아했던 그는 음악이 삶에 주는 가치를 분석하며 고통에서 벗어나는 방법이 예술의 미적 관조에 있다고 보았습니다. 우리는 아름다운 풍경이나 훌륭한 예술 작품을 보거나 좋은 음악을 들을 때 마음속 고뇌가 가라앉고 잠시 평온을 얻는다는 것을 느낍니다. 쇼펜하우어에게 예술의 역할은 단순히 삶의 고통을 순간적으로 위로하는 도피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고통의 원인이자 세계의 근원을 인식하고 느끼게 하는 깊은 성찰의 통로였습니다. 예술을 통한 미적 관조란 대상을 사사로운 관심 없이, 어떤 목적이나 의욕도 없이 그저 순수하게 바라볼 줄 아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회사의 이익, 계산 등을 따지며 산을 오르는 사람은 꽃이 피어 있는 것을 보지 못합니다. 다른 관심사에 자연의 아름다움이 가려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생각을 비운 채 산에서 내려올 때는 비로소 그 꽃의 아름다움이 눈에 들어옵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은 우리의 마음을 비웠을 때 비로소 그 모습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미적 관조는 이 세상을 아무런 욕망 없이 바라보는 것을 의미하며 이 과정에서 우리는 고통스러운 나라는 개별성을 잊게 됩니다. 왕이든 죄수이든 자신의 신분을 잊고 똑같이 아름다운 자연 풍경을 감상하면 잠시나마 삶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쇼펜하우어의 예시처럼 고통스러운 자아에서 벗어나 순수한 마음으로 대상과 하나가 될 때 고통의 세계는 사라집니다. 마음을 비우고 자연의 풍경을 조용히 바라봄으로써 우리는 삶에 대한 욕망과 집착에서 벗어나 자연과 인간의 마음이 하나가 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가 되면 우리는 시간을 초월한 고통 없는 마음의 평온을 얻게 됩니다. 또한 음악은 우리의 고단한 짐을 잠시 내려놓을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입니다. 엘피, 씨디, 유튜브 음원 등 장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완을 돕는 음악을 들으며 삶의 위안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술 작품들을 볼 때 돈이나 성공, 그리고 이익에 대한 생각을 잠시 밀어두고 고요하게 바라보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변화하는 이 세계 속에서 불변의 것, 보편의 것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예술은 삶의 꽃이며 인생의 욕망과 괴로움을 가라앉을 수 있는 고귀한 치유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쇼펜하우어가 강조한 현재의 가치를 통해 어떻게 인생의 진정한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인생의 즐거움은 자기 자신만의 인생을 사는 것에서 찾아오며 행복은 결국 스스로 선택하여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행복을 만들지 못하게 방해하는 가장 큰 요소는 무엇일까요?
쇼펜하우어는 그것을 바로 과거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지나친 걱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인간은 과거의 일에 대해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면 더 나아졌을 텐데라며 후회와 자책을 반복하는 일이 많습니다. 또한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미래의 불확실한 일들을 미리 걱정하며 쓸데없는 의심과 불안에 사로잡히곤 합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는 지나온 세월만큼 후회할 과거의 순간들이 많고 남은 삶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클 수 있습니다. 동물은 현재만을 살기 때문에 근심과 불안이 없다는 쇼펜하우어의 말처럼 인간은 과거와 미래라는 생각의 감옥에 갇혀 현재의 순간을 제대로 즐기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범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과거와 미래는 실재하지 않는다고 말입니다. 그것들은 오직 우리의 생각 속에만 존재할 뿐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현재에만 충실해야 하며 현재만이 진실하고 현실적이며 확실하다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미래가 행복을 가져다준다는 생각으로 급히 쫓아가는 반면에 지금 이 순간의 현재는 거들떠보지도 않고 지나쳐 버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단 한 번뿐이라는 사실을 되새기며 이 현재를 의미로 채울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이 순간 그 자체를 기분 좋게 받아들여 즐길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오늘이 내일 다시 찾아올 것이라고 확신하지만 그것은 착각입니다. 인생 전체를 구성하는 하루하루는 어제와 다른 늘 새로운 것입니다. 과거와 미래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은 아무런 걱정 없이 살아가는 매 순간의 가치를 모르고 지나가는 일이 많습니다. 쇼펜하우어는 현재의 가치를 강조했지만 너무 지나치게 현재만 사는 것은 경솔하다고 여겼습니다. 살아가는데 중요한 것은 현재와 미래에 대한 우리의 관심을 한쪽에 치우치지 않게 조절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현재의 순간을 제대로 즐기지 못하고 과거의 불만이나 미래의 우려 때문에 고통받는 것은 분명 어리석은 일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가치 있게 즐길 수 있는 시간은 오늘뿐이며 내일이 오늘의 반복이라는 것은 착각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현재를 과거처럼 아끼고 현재를 미래처럼 의식한다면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더욱 가치 있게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천재 철학자 쇼펜하우어를 흔히 염세주의자라고 부르지만 의외로 그는 삶을 즐길 줄 알았던 낙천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글에는 세상의 현실에 대한 밝은 통찰과 유머가 묻어납니다. 쇼펜하우어에 따르면 인생은 고통일지라도 그 고통 속에서 즐거움을 찾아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삶의 지혜입니다. 그는 사람마다 자신의 능력과 선호가 다르므로 각자의 취향을 고려해서 인생의 즐거움을 찾을 필요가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좋은 책을 읽으며 사색하는 시간이, 또 어떤 분에게는 아름다운 음악을 듣거나 고즈넉한 자연을 산책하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만의 방식으로 삶을 향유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쇼펜하우어의 깊은 지혜를 통해 불행을 줄이고 마음의 평온을 얻는 다섯 가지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행복을 좇기보다는 고통을 줄이는 데 집중하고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덜어내 마음의 평정심을 지키며 고독한 시간을 통해 내면의 무게중심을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술과 자연의 미적 관조를 통해 삶의 고뇌를 잠시 초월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후회와 걱정의 굴레에서 벗어나 오직 현재의 가치에 충실할 때 비로소 진정한 삶의 즐거움이 찾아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인생의 후반부는 우리가 평생을 참고 미뤄왔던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쓰는 황금기입니다. 이제 외부의 시선과 사회적 역할에서 벗어나 온전히 스스로 선택한 삶을 살아가야 할 때입니다. 쇼펜하우어의 지혜처럼 내면을 성찰하고 소박한 즐거움에 집중하며 오늘이라는 단 한 번뿐인 시간을 가장 의미 있게 채워나가시길 바랍니다. 삶이 고통으로 가득하거나 어떻게 행복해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할 때 언제든 천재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다시 한번 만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황혼이 고통 없는 평온과 자신만의 즐거움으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